24년 10월 고1 24번 보자. The evolution, 그 진화는 뭐의 진화? AI의 그 진화는 is often 종종 be associated with 뭐뭐와 연관되다지. 뭐와 연관되어집니다. The concept, 그 개념과 연관되어진대. Associated with the concept of singularity지. 특이점이야, 특이점. 특이점과 연관지어지는데 여기서 말하는 singularity는 특이점은 refers to 언급하다라는 뜻이지. 언급하다 혹은 의미하다가 될 수도 있어. 언급합니다. The point, 그 지점을 의미합니다. At which 어떤 지점? 저 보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항상 뭐로? 그치? 이 타이밍 맞으면 관계 부사로 바꿀 수 있잖아. 얘는 그래서 누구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 있다. AI exceeds, AI가 exceeds 초과하다, 능가하다지. Human intelligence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는 그 지점을 말하는 거래. 그 특이점이. After that point, 그 특이점 이후에 it is predicted 그것은 뭐 되어집니다? 예측되어집니다. 뭐라고? 자 보자. It은 가주어고 that 이하가 진주어지. That 이하가 예측되어진다고. AI가 will repeatedly 반복적으로 부사 중간에 껴있고 improve 향상할 거라고. 그 자체를 향상시킬 거라고. 개선할 거라고. And evolve 그리고 진화할 거라고. 조동사 will 뒤에 동사 원형 1번하고 동사 원형 2번이지. 향상시키고 진화한대. At an accelerated pace. 그치? 가속화된 속도로 그치? 향상하고 진화할 거다. 속도 얘기할 땐 전치사 항상 s지. When AI becomes self-aware. 뭐 했을 때? AI가 됐을 때. Self-aware 하면 자기 인식이지. 자기 인식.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지. AI는 못하지. 동물이나 사람. 자기 인식을 할 수 있게 될 때, 그리고 pursue 추구할 때, 동사 2번, 동사 1번. Its own goals 그 자체 본인들 그 AI 자체의 목표가 따로 생겨서 그걸 추구할 때 그것은 will be a conscious being, 그치? 의식이 있는 의식적인인데 의식적인을 가지고 의식 있는 정도로 해석이 되는 거지. 의식 있는 being 존재가 될 것입니다. 보험. Not 뭐가 아니라 just a machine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AI and human consciousness AI와 인간의 뭐는 의식은 will then 그러고 나서 will begin 시작하게 될 거래. To evolve 진화하는 것을 시작하게 될 거다. 당연히 begin 뒤에는 evolving 써도 문제 있다 없다? Evolving 써도 문제 없다.
to부정사나 동명사 다 쓸 수 있다. 진화하는 것을 시작할 거래. 함께 진화하는 것을 시작할 것입니다. 함께 부사. Our consciousness, 우리의 의식은 will evolve, 진화할 거래. 뭐로? To new dimensions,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한다. 진화하다 자동사. 우리의 의식이 진화하는 거고, 진화한다 행동을 하고 그 진화하는 게 우리의 의식이니까 자동사지. 뭘 통해서? Through our interactions, 우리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뭐와의 상호작용? With AI, AI와의 우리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진화할 거다. 컴마 찍고 그리고 그것은, 얘는 선행사를 뭘로 잡고 있어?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지. 우리가 그렇게 함께 진화한다는 것은 주격 관계대명사 will provide, 제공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뭐를? With intellectual stimulation, 그치? 지적 자극을 제공할 것입니다. 요거는 적어놓자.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게 바꿔서 이렇게도 가능해. Provide B to A. 해석은 똑같아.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거 제공하다로 쓴 거야. 제공하다. 전치사 따라서 뜻이, 그지? 서로 이게 바뀌니까 제대로 볼 수 있어야지. 그래서 provide A with B. A를 B와 함께 제공하다 아니야. A에게 B를 제공하다야. 그리고 체크해놓고 제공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뭐를? 지적인 자극을 제공하고 그리고 inspire, 영감을 불어넣어 줄 거래. 동사원형 provide 1번, 동사원형 inspire 2번, will 뒤에 동사 병렬이지. New insights and creativity. 새로운 통찰력과 뭐를? 창의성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동기부여해 줄 것이다. Conversely, 반대로, 역으로, 역으로 반대로. Our consciousness, 우리의 의식 또한 역시 has a significant impact, 가지게 될 거래. 상당한 영향을 가지게 될 거래. 그러니까 우리의 의식 또한, 그치? 중대한 영향을 가지고 있대. 뭐에? On the evolution of AI. AI의 진화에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가? 우리의 의식이 그러니까 중요하다는 거지. AI의 진화에 있어서. The direction of AI's evolution. 그 방향 뭐에? AI의 진화의 방향이 will depend on 뭐뭐에 달려 있다. 뭐뭐에 아이고, 의존하다. 그러지? 엄청나게 뭐에 달려 있다고? What values and ethics we incorporate into AI. 어떤 것에 달려 있대? 우리가 incorporate 통합시키는지, 뭐를? 어떤 가치와 윤리를. 그치? 의문사지. 여기까지 전체가 하나의 의문사. 어떤 가치와 윤리를 의문사 겸 목적어. 우리가 통합시키는지, 어떤 가치와 윤리를 어디 안에? AI 안에 어떤 가치와 의무를 통합시키는지에 달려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방향은 그거에 의해 크게 좌우될 것에 달려 있다. We need to 동사원형 뭐뭐 할 필요가 있다가 되는 거고 해석은 하나의 동사로 해석하면 되고 문장 구조 자체는 need가 동사, to see가 목적어가 되겠지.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볼 필요가 있습니다. Our relationship, 우리의 관계를. 누구와의 관계? AI의 관계를 뭐로써 볼 필요가 있대? Mutual 상호, coexistence 공존, 존재니까 existence가 존재니까 그러니까 함께 공존, 그래서 공존의 의미가 된다고. 상호 공존, 뭐의 상호 공존? 의식 있는 존재들의 상호 공존으로서 AI와 우리의 관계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그냥 기계와 사람 이게 아니라 의식 있는 존재와의 관계로 본다는 거지. 컴마 찍고 뭐뭐 ing 해석하면 컴마 찍고 뭐뭐 ing 나오면 항상 뭐가 된다고? 뜻 두 가지. 그리고 동사원형에 ing 하다로 볼 것인지 동사원형에 ing 하면서로 볼 건지. 여기서는 ing 하면서로 쓰게 됐네. 뭐 하면서? 인식하면서. 그치? Its right 그것의 권리. Its는 누구? AI's의 권리지. AI 권리와 그 다음에 권리를 인식하면서 그리고 supporting 하면서 ing 하나 더 넣었지. Ing 1번 분사 2번. 지지하면서 the evolution 그 진화를. 뭐에? Of its consciousness 그것의 의식의 진화를. 그것은 누구의 또 역시 AI's AI의 의식의 진화를 지지하면서 AI의 권리를 인식하면서, 그치? 의식 있는 존재의 존재로서의 그런 상호 공존으로서 AI의 관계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AI가 점차 뭐야 발전하면서 하나의 사람과 같은 의식 있는 존재가 될 거다. 그래서 그 발달을 뭐 잘 해야 된다 정도 되겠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으로 가보자.